아, 맞다. 이거 바뀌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칼데라는.
스토리지 생겼어요. 여기 갈까요? 스토리지 타운?
아, 뭔가 죽을 것 같네, 근데 여긴.
<laughs>
엄청 많이 오지 않나요, 여기?
뭐, 많이 올 수도 있죠. 그냥, 예, 킬 빨고 굴락으로 가는 <laughs> 루트.
일단 갈게요. 발소리? 어, 뭐야, 아, 아니구나.
저였어요. 아.
네. 앞에 빨점?
발소리, 발소. 네.
까빠, 네, 있으세요?
있어요. 설마 끝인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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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소리?
나이스. 저 지금 먹으러 왔어요.
어, 네, 그냥 들어갈게요.
무장이 하나 더 있거든요?
어, 그렇네요. 와, 진짜 딴 게임이네, 위기는. <laughs>
그니까. 아, 이거, 이 뽕맛에 한번 보고 땅은 좀 못 쓸 것 같은데.
바로 돌릴게요. 어, 깜짝이야.
냉.
오씨,
뭐야. <laughs> 이건 뭐야.
어, 빨간색?
골든 키?
어, Keycard? 어, 근데 비행기.
빨좀 뜨는 거 갈까요? 네, 갈게요.
벙커인가 봐요. Keycard니까. 벙커가 있나? 어, 저 모르고,
얘 아니야?
어, 왔어요. 바로 밑에요?
확인.
어떻게 내려가지? 어, 앞에 있어요? 어, 진짜 벙커가 무슨 벙커죠?
모르겠어요. 벙커.
그냥 이 동그라미인가?
예, 여기? 가볼까요?
한번 가볼게요.
네, 가보죠.
헬기 와요?
앞에 헬기 좀 낮아요.
예.
네.
여기 올려놓은 것 같아요. 여기 와요. 여기 와요.
아, 그럼 내렸네요. 어, 저 좀 멀어요.
나이스.
하나 깜빡했어요.
네.
헬기 터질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와요, 와요.
네. 뭐야?
왜 안 내려? <laughs>
웃긴 놈이네.
아니, 시체에 지뢰 다 깔아놔야겠다.
<laughs> 내려가 볼게요.
네. 오, 이거 다 부러지고.
이건가? 오, 이거다. 오.
어? 어? 그건 거예요?
오. 오. 비켜!
아, 이런 거 생겼구나. 안 들어가지나요?
끝까지 열려야 들어가져요. <laughs>
오.
오.
아, 근데 막 특수한 템은 안 주네요?
그냥 돈만 많이 주는 건가?
오, 근데 전설상자가 엄청 많아요.
네, 맞아요. 아, 여기 와서 그런 거 파밍할 수 있겠네요. 막 뭐냐. 특전 같은 것들.
진짜로.
돌립니다.
위에 있네요? 꼈어.
위에 아니에요. 그 동굴 속이다, 동굴 속.
어, 이게 지뢰 밟았어요. 깜빡계단. 바로 갈게요. 빨점 2개.
네.
또 있나요?
아니요. 빨 좀 둘 확인.
보진 못했어요. 아, 아닌가? 보인다. 보여요? 오른쪽 텐트에 있어요?
오른쪽 텐트 확인.
네, 그 뒤에 거요. 네.
확인.
아, 쏠게요, 그냥.
네.
하나 쓰러짐. 씨, 주변에 있는 거 같지? 여기 차도 하나 박혀 있어요.
확인.
여기 잘 올라가지는 거 원래? 사람. 얘 봤나?
이쪽.
오른쪽 뛰었어요.
도망가고 있어요.
네.
예, 도망가고 있어요.
집 안에 있어요?
Nice.
아, 두 명이었나요?
네, 두 명이었어요.
집 바로 붙을게요.
네.
Gas is inbound.
아, 저는 좀 느려요. 잠시만요.
이거 검체 사람 아니구나. 발소리 다요?
You're safe here.
뭐야. 어떻게 알았나? 두 명이에요? 뭐야. 1층?
다른 팀, 다른 팀.
그렇네요. 네.
Your teammate was sent to the gulag. They'll fight for a chance to redeploy. Contract failed. Hostile dropping into the area. Watch the skies.
아, 서로 다른 팀이다. 싸워라.
Teammate.
아,
They're no longer.
어씨. 연장전 깃발 차는 거 안 뜨네요.
You win this fight and you return to the front line. But if you lose, you're
아, 그런가요?
네, 상대팀.
done. Prove you can still fight, soldier.
Nice.
You got your hands dirty. Well done. Now get back out there.
아니, 저 해안가에 <laughs> 둘이 앉아 있었어요. 딴 팀. 안 떨어져. 아, 됐다.
Loadout drop inbound.
아,
씨, 재미없게 하네.
10 remain.
와, 여기서 딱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네.
The enemy won this battle.
얘네.